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어? 엄마가 만져본 슬라임 중에 완전 대박인데? 너무 쫀득해.
내꺼 내꺼. <laughs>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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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우와 우와.
간니닌니 다이어리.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간니 뭐예요?
게임.
이 녀석이. 간니, 얼마 전에 수학 백 점 맞으셨죠?
네.
백 점 맞은 기념으로다가 엄마 아빠가 선물을 특별하게 준비했어요.
진짜?
엄마 내 거는?
하트 뿅뿅 하트를 받아라 뿅뿅.
아니야, 내 거 장난감이야.
과연 선물이 뭘 것 같아요?
인스.
인스? 인스도 받고 싶어?
응.
책.
핸드폰!
핸드폰? 이 녀석이.
<laughs>
보드게임!
<laughs> 자, 선물은 바로바로
사진!
삼 초 후에 공개합니다. 이 두 녀석들 눈을 꼭 감고 있네요. 그나저나 우리 닌니는 거기 왜 앉아있니? <laughs> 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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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눈을 뜨세요.
엄마 아빠가 저한테 선물해 주셨어요. 이거 뭐지? 우와!
왜? 뭔데? 이 슬라임으로 말할 것 같으면 바로바로 보라 슬라임에 수수께끼 박스, 무려 오만 원 상당의 수수께끼 박스야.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마이쮸부터 먹어야지. 이제 보라 슬라임 한번 열어볼게요. 수수께끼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일단은 activator 네 개나 들어있고, 그리고 아까 마이쮸랑 사탕, 그리고 슬라임. 자, 이 슬라임에 엄청나게 귀여운 오리가 있어요. 짜잔. 귀엽게 슬라임. 자, 이렇게 둥실 둥실 둥실. 우와, 이, 이 안에 오리 장난 아니다. 이게 다 오리예요. <laughs>
아니 뭔데?
잠깐만.
엄마 진짜.
아, 여기 슬라임에 들어있는 게 다 오리야.
오리가 사망!
우리가 왜 사망? 아니야.
음.
<laughs>
여기 폼도 들어가 있고, 오, 귀여운 오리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손에도 안 묻고 느낌도 엄청 좋아요.
엄마 만져보면 안 돼요?
만져봐요.
우와, 이게 뭐야 이 느낌. 어? 엄마가 만져본 슬라임 중에 완전 대박인데?
내꺼 내꺼. <laughs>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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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우와, 우와.
오리.
오리가 그물 침대 위에 있는 것 같아.
응, 오리가 난 강물에 헤엄치는 것 같아.
어.
아, 진짜 환상적인 느낌이에요.
앞으로 더 공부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간니.
음. <laughs> 향기 뭐라고 해야 되지? 살짝 바디로션 그런 향기. 살짝 샴푸? 그런 향기가 나요. 제가 지금까지 만져본 슬라임이 최고예요. 나 방금 놀란 거 봤어.
근데 간니, 이거 보니까 요게 완전 컬러가 퍼플 컬러다.
응. 보라 슬라임.
아, 그렇구나.
<laughs>
어머.
여긴 진주, 진주랑 삐삐하게 있고 여긴 폼이 있어요, 폼. <laughs> 느낌 너무 좋다. 뭔가 살짝 보라색 보석 같아요. 향기는 살짝 그 중국집에 나오는 자스민 차인가? 그 차에다가 좀 더 진한 그런 향기를 더하는 그런 향이 나요.
<laughs> 아까 그 오리?
음.
오리, 오리, 오리.
숑숑숑숑. 슈.
오리 살려! 오리!
<laughs>
<laughs> 어이구. 아니, 어쩜 이렇게 쫀득해? 너무 잘 만들었다. 우와, 색깔이 너무 예뻐.
저는 이 폼이랑 진주랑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직접 만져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다. 그 컵케이크 슬라임하고 느낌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자, 과연 얘도. 얘는 손에 살짝 묻는 것 같은데
그 엄마가 좋아하는 스노우 파우더 들어간 거 아니야?
이게 제 친구가 얘기하기로는 이게 떡 슬라임인가? 그런 거래요.
오.
얘는, 얘는 손에 조금 묻는다.
왜?
느낌이 너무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은데 <laughs> 표정이 너무 좋아서?
<laughs> 클라우드 슬라임 같지 않은데 클라우드 슬라임 이렇게 안, 안, 안 되거든요? 근데 계속 만지다 보면 뭔가 살짝 푹신하면서도 끈끈하고 비주얼이 구름 같아요. 아.
어머, 어머, 와, 우와, 우와, 대박!
살짝 이거는 스노우 파우더 슬라임 같아요.
우와, 느낌 너무 좋다. 보는 것만으로도.
음, 행복해. 모두도 색깔이 너무 예뻐요. 자, 손에 많이 안 묻네요, 이건 또.
저는 이런 슬라임은 클리어 슬라임 같은 건 손에 묻는 게 좋더라고요. 녹은 채로 어느 정도 만지다가 activator를 넣겠습니다. 지금 이 오도독 색깔이 진짜 예뻐요. 저는 특히 이러, 이게 이렇게 된 것도 있지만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는 것도 있어요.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음, <laughs> 느낌 너무 좋다. 지금 이 슬라임에 들어간 오도독의 이제 그 개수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오도독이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손이 막 아프더라고요.
우와, 무슨 먹는 음식 같기도 하고 보석 같기도 하다. 오, 예뻐라.
요거는 피피엘갱인 것 같아요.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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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너무 좋아. 이 슬라임은 딱딱하면서도 잘 끊기지만 느낌이 매우 매우 중독성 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딸기.
아우, 예쁜 거. 뭐야?
첵스초코 슬라임인가?
너무나 예쁜 거! 또 뭐야?
옥수수.
와우!
와, 와, 아, 아, 뭔가 좀 징그럽다.
<laughs>
먼저 이 옥수수부터.
나도 만져봐야지. 냄새.
향기가 콘스프 더하기 옥수수 수염차. 느낌 좋지?
응. 하나도 안 묻으니까 좋다.
딸기잼 같아.
어, 나 만져볼래.
우와.
이게 클리어 슬라임 느낌이 되게 쫀쫀하고 엄청 좋거든요. 이 하트 모양의 비즈가 너무 예뻐요.
너무 보석 같아요.
기포가 생기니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닌니 너무. 와, 완전 딸기 우유인데?
거기다 오리를 추가하고 옥수수도 추가합니다. 어, 음. 헐, 헐, 어, 어, 어. 나, 잠깐만. 아까 이게 제 인생 슬라임이었거든요? 둘 다 인생 슬라임이야.
<laughs> 무슨 그렇게 인생 슬라임이 많아?
아, 진짜 느낌 말로 표현할 수 없는데 찬성의 느낌. 아까 내가 하고 싶었던 게 이렇게 한 다음에
와, 이제 성공이다.
이렇게 하고 놔둔 다음에
우와, 흑임자 같아, 흑임자.
이걸 안, 아이, 어, 어, 슬라임이 너무 신기해서 말이 안 나와요.
어머나! 아니 이런 쫀쫀한 느낌이 뭐야?
이거 향은 이거 진짜 좋아요.
무슨 향?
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너무나도 상쾌하고 향긋하고. 아.
여러분도 흥흥. 와! <laughs> 이거 아니 향수인데?
얘는 인생 슬라임 삼 호. <laughs> 그냥 다 인생 슬라임이야. 섹스 초코 슬라임.
어머 어머 어머.
음. 이런 슬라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갖고 싶다 그랬더니 엄마가 야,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되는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누구보다 더, 더 놀라는 게 저희 엄마예요.
<laughs> 대, 대박.
나도.
어머 어머. 여기 향기 웬열?
우와, 초코 냄새 난다.
느낌은 좀 딱딱한 느낌인데 뭔가 매력이 있어요. 인생 슬라임 사 호. <laughs> 얘는 향기가 좋아서 인생 슬라임. 음, 먹어버리고 싶다.
우와.
<laughs> 진짜 먹고 싶어. 아, 엄마 내일 첵스초코 사주세요. 얘 꿀벌인가요?
어디 어디?
무, 무, 무당벌레인가요? 이거?
보자.
꿀벌인 것 같은데?
꿀벌이네 꿀벌.
이거는
어머 향기 웬열. 이거 향수 슬라임 아니야 이거? 대박 너무 이쁘다.
느낌, 느낌. 철판 아이스크림에서 슬라임으로.
와 이건 진짜 너무 예쁘다. 천재네 천재. 이거 만든 분 누구야?
윙. 헉, 이렇게 예쁜 꽃이 있다니. 음. 아니 잠깐만, 이것은 슬라임이잖아. 깨꼬다.
<laughs> 뭐야?
<laughs> 너무 방증맞지 않아요.
딸기떡 슬라임인 것 같다.
언니.
이거 인생 슬라임 오 호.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수수께끼 박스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예쁘다. 어떻게 이런 슬라임 만들지?
어떻게 이런 냄새를 만들지?
저는 이 우유하고 이 딸기 모양을 깨끗이 씻어가지고 학교 들고 다닐 거예요. 진짜 보라 슬라임 짱인 것 같아요. 앞으로 진짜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